안녕하세요. Game Nori입니다. 자, 원피스 게임 티어 소식입니다. 자, 원피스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일본에서 장수 연재 중인 게임인데요. 자, 모바일로도 원피스의 세계관을 즐길 수 있답니다. 자, 새로운 캐릭터 평가입니다. 자, 선장 호디 존스인데요. 자, 평가가 A 플러스에서 S 플러스로 평가받고 있고요. 이빨이 상어 이빨이네요. 오, 엄청 강하게 보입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지요. 자, 이번에 국왕으로 보이는데요. 자, 왕관도 썼죠. 류구 왕국 국왕 해왕성. 자, 평가는 권의 A-입니다. 자, 속성은 블루, 자, 스타일은 수빈수, 디펜스, 그리고 등장 가샤는 어윈도 바운티 패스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우리 루피 일당이 자, 우솝인데요. 새총을 쓰죠. 자, 그리고 겁도 많아요. 은근히. 자, 파란색 속성의 게타고요. 등장 가샤는 오니가시마 토벌 바운티 패스에서 등장합니다. 자, 다음에 나미인데요. 자, 우리 히로인 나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평가는 A를 받고 있고요. 오니가시마 처치 나미. 자, 속성은 빨간색이고요. attacker 공격수입니다. 자, 등장 가샤는 오니가시마 처치 바운티 패입니다. 자, 나미가 없으면 원피스도 없습니다. 자, 이어서 계속 소개하죠. 6월 29일 순위 변동이 있습니다. 최근인데요. 악마 로빈이 A에서 A-로 변경됐고요. 페로스페를 A-로 갔네요. A에서. 자, 다음에 최강 캐릭터 랭킹 테이블입니다. 자, 우리 아이콘을 보면 금방 누군지 알 수 있겠죠? 원피스 팬이시라면. 자, SSS 보시면 이렇게 나열이 돼 있고요. 킹도 보이고요. 자, 이렇게 3인, 그리고 SS의 샹크스도 보이고요. 우타도 보입니다. 샹크스의 딸이죠. 자, 강력해 보이는 4명의 캐릭터. 샹크스, 우타. 자, 다음에 S 플러스인데요. 기름가마에서 죽는 캐릭터인가? 자, S 루피 있고요. 다른 캐릭터도 보입니다. 자, 이어서 A 플러스 샹크스 아이콘이 보이고요. 그 밖에 다른 인물들도 보입니다. 나미 있고요. A에 자, 해군도 있고요. 자, A-인데요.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자, 해적 보이고요. 자, 이렇게 아이콘으로 어떤 캐릭터인지 이렇게 살펴봤고요. 다음에는 각 색, 각 랭크 상세히 소개하는데요. 갓은 성능면에서 다른 캐릭터들을 압도한다네요. 제일 센 겁니다. 우와. EX는 성능면에서 하나 빠져 있습니다. EX. 저 SSS인데요. 고성능입니다. 추천합니다. 파티 축이 된다고 하는 어마어마 무시한 랭크. SS 환경상위 2, S 플러스 상위, S 중견, 중간, A 플러스 중위, A 중위 2, A 마이너스 하위. 추천 안 합니다. 콧방귀 끼죠. 자, SSS 평가 환경 상위인데요. 디펜 방어 계열 또 보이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SSS 랭크 캐릭터 평가를 하면요. 오니가시마, 자, 카이도 역시 용으로 변화해서 엄청 세군요. 자, 녹색이고요. Gather, 그리고 스킬이 있는데요. 적진으로 순간 이동합니다. 스킬 2도 있고요. 회복 불능 상태를 부여합니다. 우와, 힐이 안 들어가요. 자, 그리고 체력 70% 이상의 적에게 공격 시 회피 50% 추가. 우와. 자, SSS 될 만한 이유가 있군요. 자, 약간 번역체라 이름이 다를 수도 있으니 양해 바라고요. 아이콘 초상화 보면 알만한 분들은 다 알죠. 게임 팬, 만화 팬들은. 속성이 빨간색이고요. 수비수 역할을, 그리고 gather 역할도 하고요. 자, 스타일 체인지를 갖춘 수비수. 자, 보물 게이지를 150%까지 회복. 자, 그리고 킹도 보입니다. 속성 red, gather, 초고속 이동 스킬, 두 번째 스킬 대 attacker 부여, 부여 안에 50% 증가, 보물 탈취, 3회까지 무적 효과. 자, 그리고 SS 등급인데 상위 2입니다. SS rank 스타일인데요. 공격수, 공격 스타일. 자, 보시면 이렇게 샹크스 있고요. 샹크스 딸 우타도 보입니다. 자, 이제 SS rank 캐릭터의 평가 고요.
속성 체인지를 갖춘 attacker, 특히 속성이 공격에 역시 특화된 칼을 다루는 캐릭터답습니다. 그리고 샹크스도 보이고요. 우타도 보입니다. 추격 시 방어 shield, 등장할 때 방어 shield 획득 10%, 방어력, 그리고 shield 회복, 그 다음에 attacker 역할을 하고요. 얼려버리는 스타일로 공격을 한답니다. 자, 이렇게 나머지는 직접 영상 링크를 통해서 보시고요. 자, 설명하면 끝이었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게임 놀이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